2023년 삼일교회 사순절 묵상. 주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하소서.
4월 3일 월요일 사순절 묵상입니다. 백부장이 간청한 것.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백부장은 100명의 병사를 지휘하는 로마 군대 장교입니다. 이방인이었던 그가 예수님을 찾아와 간청합니다. 간청하는 헬라어 파라칼레오의 뜻은 절박함, 절실함입니다. 그가 절박한 것은 중풍병으로 고통당하는 종 때문입니다. 당시 종은 주인의 소유나 다를 바 없었습니다. 그런데 백부장은 종을 소유물이 아니라 한 생명으로 보았습니다. 이것이 백부장의 믿음입니다. 고통당하는 생명에 대한 아픔을 함께 느꼈던 것입니다. 예수님, 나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서 아무에게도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백부장이 이런 믿음을 지닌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간청은 절박함입니다. 사실 우리의 예배와 기도가 그러합니다. 우리 무엇을 간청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백부장이라면 천부장, 만부장으로 성공하게 해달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본문에서 간청하는 사람을 백부장으로 말한 것은 바로 성공을 바라는 우리들의 모습을 설정한 것은 아닐까요? 그런데 이방인 백부장은 자기의 유익을 간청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종의 아픔을 마치 자신이 괴로운 것처럼 종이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백부장의 종이 앓던 병은 중풍병입니다. 그런데 명사가 아니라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로 보게 되어 있습니다. 형용사 파라리티코스의 뜻은 마비된 딘입니다. 왜 명사가 아니라 형용사로 표기되었을까요? 종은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로 주인에 의해 억눌린 사람, 마비된 사람입니다. 단지 종만이 아닙니다. 로마에 의해 억압을 당하고 있는 피식민지 이스라엘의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들에게는 의존성, 타율성만 있을 뿐 자율은 마비되어 있습니다. 식민지로 마군대 백부장은 괴로움을 알고 있습니다.
누워서 괴로워하다 모두 수동태입니다. 놀랍습니다. 지배자인 로마의 백부장이 그 고통을 앓고 있습니다. 지배자는 지배를 누릴 뿐 지배당하는 사람의 고통을 모릅니다. 가진 자는 가지지 못한 자의 아픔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은 그것을 압니다. 기득권을 가진 사람은 그 기득권을 누리느라 그렇지 못한 사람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백부장은 알고 있습니다. 그는 로마의 죄를 알고 있습니다. 피식민지 백성을 마비시킨 죄를 알고 있습니다. 복을 서에서 죄는 병으로 포상됩니다. 그는 이 죄, 이 병을 치유할 분이 누구인가를 압니다. 지위와 소유가 없고 억압받는 유대인이면서도 스스로 살아가는 자기 삶의 주인이 예수님을 압니다. 그리고 부릅니다. 퀴리의 주님이라는 말입니다. 결국 이 병은 기득권자인 백부장의 믿음으로 치유됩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간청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득권은 무엇입니까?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우리가 누리는 기득권에 만족하지 않고 더 큰 기득권을 달라고 주님에게 기도하기도 합니다. 주님, 이 기득권의 힘을 힘없는 자를 위해 내려놓을 수 있게 하옵소서. 믿음은 내려놓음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